풀리퍼의 떨림에 귀 기울이다. 김영대 새벽 5시 가랑비 내리는 소리에 숲의 떨림을 듣는다. 보고항으로 가는 작은 공원에는 가랑비 소리에 작은 숲의 늘림이 가련한 아픔으로 울림의 향기는 코끝을 잡극한다 이제 어린 새벽의 그 안에 풀숲의 가랑비를 풀름으로 자극한다. 소공항의 작은 숲속에는 잎의 작은 떨림과 헤이즐넛 향이 가득하다. 새벽 5시 숲속의 작은 울림은 풀리의 속삭임으로 하루의 시작을 약속해 눈향 가득한 새벽 다섯시 풀립의 끌림에귀 기울인